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5대 도로 중에 하나입니다. 못 들어간다고? 아, 말 형상을 하고 있죠. 독도공원을 중단하고 이제 풍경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일광이 시작되는
와, 요 정도 살아야지 그래. 선이 너무 예뻐요. 사진 좋아하는 사람은 환장하는 풍경인데 이거. 근데 또 이런 데서 먹는 재미가 있. 순식간에 곰탕 돼버렸습니다. 구름 속의 산책입니다 지금 느낌이. 쌈 싸죠? 아, 형님 싫어해요?
엄청 싫어해 나는 그거.
캐나다 비싸다. <laughs>
You
맛있나? 아, 전망대에서 풍경을 봐야지. 몸매는 S라인.
여자 사랑이야, 여자 사랑.
이제 이자 공호가 모두 끝났습니다. 여기 이닝 시내인데 기사가 이쪽 출신이에요. 이 동네에서 반드시 먹어요 봐야 되는 빤미엔이 있다 그래가지고 나오는 길입니다. 어우, 도대체 얼마나 맛있는 집이길래 되게 강조를 했거든요. 여기 현지인들은 엄청 좋아하는 집이고 엄청난 맛집이랍니다. 자, 여기가 이 이리에서 제일 맛있는 빤미엔 집이라는데 일단 분위기부터가 달라요. 그리고 여기 직원들이 많습니다. 딱 보면 이게 위구르어로 폴로, 그리고 이게 이제 위구르어로 카왑이라고 부르네요. 그리고 이게 카와스인데 이게 카와스가 생맥주잔에 이렇게 나오는 건데 되게 괜찮아요. 술을 못 드시는 분은 먹으면 맥주랑 비슷한 느낌인데 무알콜이고 더 맛있습니다. 한번 꼭 드셔보세요. 러시아 쪽에서는 크바스라 그러죠. 이 동네에서 굉장히 많이 먹어요. 그리고 이제 쌈싸. 쌈싸.
Mantı başçı tugatgina mantani.
어? 내가.
Manta.
만딴. 만딴스 내가 스 만딴. 아, 내가 만딴? 무슨 나? 제가.
Manta.
아, 包皮包子. 이게 되게 되게 이렇게 얇구나. 진짜 얇다, 여기는. 시내에서 먹었던 거하고 또 다르네. 라그만. 라그만. 아, 이게 라그만이죠. 신장 빤미엔의 원래 이름. 아, 좋아요. 와, 이게 면이야. 这做拉面的是吗? 아, 이래가지고 늘려가지고 만드나 봐요. 수타면이네, 수타면. 이게 包皮包子에包皮 만드는 거고, 뭐 여러 가지 부속 부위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양고기 사이에 지방이 꼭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이건 염통이고, 여기 손님들도 전부 위구르인밖에 없어요. 이 집에 가장 유명한 대표 메뉴가 호화 꾸어요로왕. 이게 꾸어요로라고 이 음식이 정말 이게 빤미엔 중에 최고랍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면 돼.
이게 老牌子 빤미엔인데 锅肉하고는 이건 좀 다르고, 锅肉는 고기가 들어가요.
아, 이거 라오파이즈.
양고기하고 소고기하고 섞인 거. 근데 여기는 이제 간고기가 들어가네. 모양으로 봤을 때는 소고기하고 비슷한데, 그죠 형님? 이게 특징이 면이 안 끊어져 가지고 있어가지고 엄청 하나 하면 길게 나옵니다.
맛있다, 이제.
간도 짭짤한 게
맛있네요. 간이 엄청 좋네. 매콤 짭짤하게. 엄청 맛있네, 이거. 면 자체가 굉장히 탱글탱글하고 쫄깃쫄깃하고 면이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다 양념도 예술이고. 짜창 빤미엔.
짜창, 짜창, 짜창.
이거 가정식 빤미엔이네.
이게 그래서 내가 궁금하더라고 이게. 근데 이거 훌륭한데 이것도?
그러네. 이것도 맛있다 그러는데, 와, 먹어보세요.
이거 훌륭해. 왜냐면 대부분 사람들이 이걸 많이 시켜 먹더라고.
이거 맛있다, 이것도.
맛있어.
이렇게 먹어보니까 원래 여기가 꾸어열로 빤미엔이 되게 유명하다 그러는데 이게 이제 굉장히 일반적인 거고, 밑에 라오파이즈 20원짜리 있잖아요. 요거. 이게 훨씬 매콤하고 깔끔하고 맛이 좋네요. 라오파이즈 빤미엔 신장 오면 꼭 드셔보세요. 이게 최고네.
이거 15원이야, 15.
먹어보니까.
나는 빤미엔 종류를 한 30가지 먹어봤어.
<laughs>
저기 우리가 알고 있는 입장을 파는데 말고 안에 들어가면 또 사는 데 있대.
아, 라자. 와, 하늘. 그리고 갑자기 엄청 더워졌어요. 아까 그 파카를 입었었잖아요. 지금 아무도 파카 입는 사람 없습니다. 와, 온도 봐라. 과자구 휴게소고요. 고즈고는 옛날에 칭기스칸이 정벌을 나갔을 때 침략 속도가 엄청 빨랐잖아요. 그 둘째 아들을 시켜가지고 빨리빨리 이제 침략해가지고 먹어라 이랬는데 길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무 다리를 뭐 이렇게 놓고 돌길을 뚫고 이래가지고 그 북강에서 남강으로 넘어왔던 그런 길입니다. 사실 예전에 지나갔을 때는 좀 멋있다? 그리고 터널이 있고 그 고가도로가 있다 뭐 이 정도였거든요. 오늘 자세히 가서 다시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와, 덥다 더워. 갑자기 날씨가 그냥 하루에도 온도가 몇 도씩, 만 10도씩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아, 풍경이 또 바뀌었네요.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저 현수교가 꼬즈고 따치아오 과자 거기 그 대교입니다.
거자구대교.
아까 제가 그 링크해드린 그 다리인데 어마어마합니다, 높이가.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런 다리를 나무로 만들어 가지고, 예. 사실은 칭다오에 보면 해상다리가 되게 멋진 게 있거든요. 엄청 큰 게. 그게 이제 세계에서 제일 길었는데 그 중국에서 또 기록을 깼어요. 홍콩 마카오 대교가 또 오픈하면서,
아, 고구마 어디가
예, 그게 이제 세계 최장 다리였는데 그전에는 그 칭다오의 해안다리 거기가 최고였어요. 그리고 이런 고지대의 이런 다리는 귀주성에 보면 마링허 협곡이라고 있는데 그 높이가 200m입니다.
자, 싸이리무후 근처에 지금 도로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조금 있다가 입장권을 긁고 차로 들어갈 건데요. 이 안으로. 이 느낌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여기가 고산호수라서. 그리고 이 주위에 요 구름들하고 한쪽에 비가 내리고 맑은 데하고 이게 동시에 보여요. 이 동네가. 예를 들어서 이런 쪽은 비가 내리고 있네. 상승기류라고 우리 소나기, 우리 기장님들께서 <laughs> 조언해 주십니다. 자, 싸이리무후 호수에 들어왔습니다. 1인당 75위안이고요. 나이에 따라서 또 조금 할인율이 좀 있습니다. 중국 여행지는 여권에 60세 이상부터 조금 대우를 받아요. 65세 이상이거나 70세 이상이면은 좀 더 대우를 받습니다. <laughs> 여기는 싸리무후고 신장 지역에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가장 아름다운 호수. 화초를 밟거나 따는 것을 언금한다. 반말이야, 이씨. 아, 여기가 꽃들이 엄청 예뻐요.
이 양귀비 아니야, 양귀비.
양귀비래요, 양귀비. 와, 해보세요. 싸이리무후. 그리고 저건 뭐 쓸데없는 거 만들어 놨네요. 또 사진 잘 나오겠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제 요트 타는 데도 있고, 요트 타야지 저 앞에 섬을 갈 수가 있겠네. 구름 봐라. 이거 밑에 바닥에 이거 풀이에요, 풀. 보라색. 그리고 이런 거 잡화들도 많이 피어있죠. 민들레 꽃씨들도 조금 있고. 와, 이게 호수가 아니라 무슨 바다 같아. 파도도 쳐요, 파도도. 아, 이거 보세요. 파도 치는 거. 이게 호수요. <laughs> 특히 제가 여기 좋아하는 광경은 이 구름 밑에 구름 그림자들 제대로 드리워져 있잖아요. 이게 진짜 굉장히 예뻐요. 여기 실제로 보면 느낌이 되게 몽환적이고 이 컬러가 엄청 파스텔 톤인데 쪽빛이거든요. 이 호수물이. 3대 고역 산타이구 이거는. 근데 이게 3대 고역이라 그러니까 괜히 뭐 어떤 고역을 크게 뭐 세 가지 이런 얘기가 아니라 역참 같습니다. 역참. 보니까 안에 아직도 공사 중이에요. 이거 봐요. 뭐 아무것도 없잖아. 그죠? 올라가 보자. 오우, 햇빛이 그냥 어마어마하네. 지금 이거 이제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이쁘긴 한데 저 막로 올라가면 멋있겠구만. 와, 하기는 호숫가라는 게 원래 이렇게 별거 없습니다. 초원도 그렇고 호수도 그렇고 주위에서 뭐 하고 놀지 않으면 크게 할 건 없어요. 이 밑에 뭐 하려고 만들었나? 근데 전망대는 못 올라가게 돼 있어요. 아직 완공도 안 된 것 같고 안에 다 비어 있고, 이거 되면 아마 상점으로 쓸 것 같기도 한데, 이봐, 이 공사 인부들 다 있거든요 여기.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와, 뭐 별거 없네. <laughs> 그냥 뭐 약간 티베트풍 양식에다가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려고 노력은 한 것 같은데, 밖에는 뭐 폼 뿌려놓은 것 같아요. 폼 뿌려놓은 것도 아니고 그거네. 그냥 시멘트에다가 색깔 칠해놓은 거네. 뭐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딴 데 가보자.
Are you going to Scarborough Fair? Parsley, sage, rosemary, and thyme. Remember me to one who lives there.
사실은 호수가 다 비슷비슷한데, 그지? <laughs>
스위스 같은 데는 이런데 그 나무들이 쫙 있고 이쁜 카페가 꼭 있어.
예. 아,
네? 거기 앉아서 커피 한잔 하면서.
그냥 풍경 즐기더라도 이제 휴식하고 같이.
그런 게 같지.
와, 이게 진짜 이 파란색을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 파란 빛깔이 그 바다의 파란 빛깔하고는 또 달라요. 그리고 여기 다 한글이 써져 있는데, 위구르어도 써 있고 영어도 써 있는데 일본어는 없네. 유해지원은 고로쿠치 행상기지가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이 호수가 둘레가 90km, 1시간 가지고는 안 되고 제한 속도가 있어 가지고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돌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사이사이에 이렇게 뭐 사진도 찍고 뭐 커피도 사 먹고 하면 시간 좀 더 걸리고요. 아우, 이쁘다. 여기 분위기 되게 특이한데요, 여기?
특이하다.
갑자기 공항을 바꿔야 되잖아.
아, 예.
그럴 때는 그건 쉽습니까?
뭐 그거는 쉬워요.
연락만 하면 되고요.
연락하고 공항마다 절차가 다 틀리긴 해도 그 이제 다 이제 그런 거를 볼 수 있는 능력을 다 훈련시키고요.
비상착륙이죠.
그 이제 제일 문제가 이제 연료 문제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목적지를 가면 목적지까지만 연료만 가져가면 안 되잖아요. 목적지 기상이 나쁠 걸 대비해서 30분 동안 더 쓸 연료에다가 그래도 뭐 착륙을 못하면 다른
예.
이를 이제 운영을 해야 고장이 덜 나요. 그냥 그라운드에 놔두면 오히려 고장이 더 잘 나.
아, 그 차하고 비슷하네요. 차도 그냥 오래 안 타면.
저희가 군기 세요. 나이가 아니라 거기 먼저 들어온 애가 왕이거든. 세.
아, 선배 후배가 엄청,
우리도 그랬어요. 우리도 조종사 저희들은 좀 일찍 들어가서 29에.
예. 지금 싸리무후 나와서 볼로로 가는 길인데 지금 시각이 7시가 넘었는데 아직도 지금 너무 환합니다. <laughs> 신장에 화장실 많이 좋아졌네요. 돈도 안 받고. 옛날에는 진짜 뭐 이 건물 같이 생기지도 않은 건물이었는데 그래도 뭐 안은 좀 지저분할 수 있어도 엄청 깔끔해 보입니다. <laughs> 저 뭐지? 와, 뭐 고슴도치도 아니고.
고무 같은데요? 고무? 농사 같은 데 쓰는 모양인데.